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들에게 방향 설정, 에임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방향을 설정할 때는 우리가 보내고자 하는 곳과 공의 사이, 즉 볼 앞쪽 일 미터 내지 이 미터 앞쪽에 작은 티끌이나 또는 낙엽 이런 것들을 조준을 해서 볼을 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물이 있다면 볼의 뒤쪽에 서서 보내고자 하는 곳을 가리키고 그 앞쪽에 티끌을 설정한 다음에 페이스면이 그곳을 가리키게끔 해준 다음 그리고 나서 볼을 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를 가끔 하는 프로님들도 있어요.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너무 이렇게 근거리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먼 거리를 바라봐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제가 간단한 팁을 드리면 뒤에서 목표물을 보죠. 목표물을 볼 때 목표물과 내 볼과의 레이더, 방향 설정하는 어떠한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저기로 칠 거다. 어느 정도의 선이 그려지죠. 뒤에서 앞으로 걸어가면서 계속 그곳을 응시하면서 볼과 목적지를 응시하면서 어드레스를 하고 계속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타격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어, 난 그렇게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자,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또는 아마추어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목표물을 봤죠. 보고 내가 들어갈 거예요. 뒤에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필름이 딱 끊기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이렇게 들어갑니다. 볼로. 어떤 부분이 잘못된지 아시겠어요? 뒤에서 절대로 내 목표와 어떠한 그 내 볼과의 방향의 시선을 놓치지 않으면서 들어가고 계속 그림을 계속 셋업을 하고 나서 그리면서 어드레스를 하는 것과, 그리고 목표, 음, 알겠어 하고 단절, 그냥 여기서 쓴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어, 그것보다는 좀 더 밑그림을 계속 그리면서 절대 시선을 내 목표와 볼에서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어드레스에 들어가는 에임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좋은 방향 설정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번 해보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에임을 하고요. 그리고 일 차 목적지와 에임을 하고요. 일 차 목적지와 이 차 목적지를 그려주고 계속 마찬가지로 볼과 목표 지점을 계속 밑그림을 그려주는 겁니다. 그려주고 그런 다음 샷을 하죠.